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침구 속 숨은 먼지와 진드기를 강력하게 제거해주는 Luminex 무선 청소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4% 할인 혜택으로 쾌적한 잠자리를 선물합니다. 4위입니다. 보아르 스위프클링 침구 청소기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소파 청소도 문제없고 39,900원의 깔끔한 침구를 경험할 수 있어요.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어줄 화이트 컬러와 강력한 살균 기능까지. 3위입니다. 클렌하임 이너청소기로 집안 패브릭을 깨끗하게 소파, 매트리스, 카페트까지 간편하게 청소하세요. 지금 50% 할인 혜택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미홀 패브릭 세척 청소기로 소파를 새 것처럼 40% 할인된 70,500원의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 쾌적한 공간을 위한 현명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포쉬 워시젯 유선 습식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카페트와 러그 청소는 물론 소파까지 완벽하게 52% 할인 혜택으로 16.